분 인사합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인사합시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복음을 위한 일꾼 됩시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한 해 마무리하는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이천이십 년에 새로운 청직이 임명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복음을 위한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 받고 응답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사람에게는요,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주신 공평하게 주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어, 많은 것들도 있겠지만은, 어, 그 중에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신 것이 뭐냐면 바로 누구나 일생을 사는 겁니다. 일생을 사는 거예요. 물론 자신의 일생이 길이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안타깝게도 굉장히 짧은 일생도 있고, 그리고 어, 또 긴 인생, 일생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일생이 주어져 있다는 거죠. 어, 그 사람이 돈이 많다고 혹은 뭐 배경이 좋다고 그 사람에게는 특별히 네 이생 가져라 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 반드시 일생으로, 어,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번뿐인 일생이 아닙니까? 우리, 우리 모두 다 한 번뿐인 일생이에요. 그 일생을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나는 과연 이것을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그 일생은 무엇이, 예, 어떤 모습이 될 것인가요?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내 이 일생이 다하면 모든 것이 없어지고 끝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일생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으로 이어가는 여정이라고 말합니다. 그죠? 그렇기에 두 번은 다시 없는 지금 우리 일생을 어떻게 사느냐, 무엇을 위해 사느냐, 이것은 바로 영원을 위해 심는 시간입니다. 그 영원을 위해 지금 내가 심고 또 우리가 거기에 씨를 뿌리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그 한 번의 일생이 후회를 가득하게 심는 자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성경에서만 예를 들면 누가복음 십육 장의 부자와 나사로에서 부자의 삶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자기 일생은 가진 것 많기 때문에 호화롭게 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살았습니다만은 어느 날 죽고 눈 떠보니까 이거는요, 영원한 후회의 삶으로 살게 되어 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어떡합니까? 후회하면서 그러면서, 어, 굉장히 괴통, 고로, 괴로워하고 고통받는 인생. 그러면서 나와 똑같이 그 삶을 살고 있고 또 나와 같은 결과를 거둘 내 형제들과 가족들이 안타까워서 저들을 바꿀 수 있도록 나사로를 보내달라고 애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후회하고 무의미한 삶으로의 모습을 보게 되지요.
또 어떤 이는 아주 다행으로 구원은 받았지만 구원만 받는 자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극적으로 구원받은 강도, 감사하지요. 그 순간만큼도 네 살아왔던 그것 때문에 지옥 가는 것이 아니고 그 순간만큼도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 때문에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지만은 그는 이 땅에서 아무것 해놓은 것 없는 겨우 구원만 받은 삶이에요. 구원이 최고지만은, 제일 중요한 축복이지만은 구원받고 나 보니까 천국 가서는 참 미안하지요. 안 그렇겠습니까? 또 그런 반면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신 일에 쓰임받은 자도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었죠. 우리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보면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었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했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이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이 나의 달려갈 길, 그 길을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바로 복음 증언한 일을 그 이 내 달려갈 길 인생을 통하여 이루려고 한다는 거지요. 그것 위해서 나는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과연 바울은 그렇게 달려갔을까요? 바울이 죽기 직전 마지막에 고백한 고백이 이 고백입니다. 사도행, 어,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이 고백입니다. 자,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내 떠날 시각이 가까워도다. 죽을 날입니다. 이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여기 나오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만 주실 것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 여러분에게도 주시는 것이다. 내가 달려갈 길을 가도록 주의 복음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겠다. 그 고백을 한 대로 바울은 뭐라 했죠? 내 달려갈 길을 마치면서 그렇게 살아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후에 이제 떠날 시가 가까워서 죽기 직전입니다. 네로 황제가 이제 바울을 죽이게 됩니다. 그 순교하는데 그 순교 직전에 바울의 고백입니다. 마지막 편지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이제 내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나에게 영원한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이거는 내만이 아니라 나와 같이 달려갈 길을 가는 여러분에게도 그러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삶도 우리는 이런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방금 세 가지 형태를 말했는데 어떤 일생을 살아야 될까?
벌써 한 해가 지나가고 있지요. 여러분이 이번 한 해 동안에 굉장히 막 어려운 일도 있었을 것이고 또 많은 행복한 일도 기쁜 일도 여러 가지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지나가지요. 한 해 한 해가 참 빠르게 지나갑니다. 그지요? 어, 오늘 졸업식이 있습니다. 우리 각 기관에 졸업 예배가 있어요. 기관에서 각자 이렇게 졸업 예배를 하는데, 그러면 학생들도 그 다음 단계로 혹은 뭐 유치부에서 초등부로, 초등부에서 중등, 청소년부로 이렇게 올라가고, 학년은 다 올라가지만은 올라가지요. 어, 요번에 유치부에서 초등, 아니다, 아니다. 유아부에서 초등부로 올라가는 아이들 중에 여러분 지난번에 기억합니까? 열두 명 태영, 어, 그 뭐야, 우리 열두 명 유아세례 받은 애들, 열두 사도 같이, 예, 열두 명이 동시에 우리 유아세례 받은 걔들이 벌써 유치부로 올라가요. 어, 어, 벌써 이제 뭐 애기 태어나서 이제 그날 그 해에 우리 세례 받았는데 걔들이 이제 유치부로 올라가요. 좀 있으면 또 초등부 올라가겠지요. 예, 학생이 되겠죠. 참 빠르죠, 그죠? 그래서 아이들 보면 세월이 간다는 것을 느끼듯이 오늘 올 한 해도 벌써 빠르게 지나왔습니다. 우리 삶이 의미 없이 지나가는 것이 아닌 우리 달려갈 길을 멋지게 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바울처럼 복음을 위한 일꾼이 되어야 돼요. 내가 살아가면서 물론 우리의 삶에 많은 것들을 하지만은 그런 내 인생이 뭘 중심으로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자가 되느냐. 한 번뿐인 인생이고 한 번뿐인 일생인데 과연 나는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느냐. 여러분과 제가 복음을 위한 일꾼이 되어야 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쓰임받는 것이 축복입니다. 끝까지 쓰임받는 것이 축복된 자예요. 아, 나는 내 나이가 이쯤 되었으니까 열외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인생도 열외됩니다. 예, 열외돼서는 안 돼요. 그래서 주님 앞에 어, 끝까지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어, 미국에서 전도운동을 했던 사람 중에 십구 세기에는 무디가 있습니다. 그 무디 앞에 어, 십팔 세기에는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조지 휘필드입니다. 그 앞에는 또 조나단 에드워즈가 있는데 조지 휘필드가 그 십팔 세기 미국에 전도운동을 일으켰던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이 그렇게 시대시대마다 쓰신 사람을 딱 세워가지고 쓰셨습니다. 그 조지 휘필드는 늘 참 많은 사역을 할 때 사람들이 걱정이 되어서 어휴, 이래도 안 됩니다. 이래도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할 때 휘필드가 뭐를 말하고 이렇게 고백했냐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 녹슨 인생이 되지 않고 닳아 없어지는 인생이 되고 싶습니다. 가만히 있다가 녹이 슬어서 그냥 가는 인생이 되지 말고 닳아서 하나님 앞에 가는 인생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끝까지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바울의 고백을 봤습니다. 한 절이죠, 한 절. 이 한 절을 여러분과 저의 고백으로 생각하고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한번 읽어보십시다. 칠 절. 에베소 삼 장 칠 절 시작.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이 고백같이 저와 여러분들 일꾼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나눌 말씀은 일꾼은요, 보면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되어진 것이 일꾼입니다. 일꾼은 아, 그냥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되어진 것이 일꾼입니다. 일꾼 그러면 일해야 하는 노곤한 삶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편한 것을 선호하지 고단한 것을 원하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어, 오늘 세대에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일꾼이 없어지되 교회에 일꾼이 없어져요. 점점 일꾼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꾼으로 부름받으면 당연하지요. 당연히 해야 될 책임해야 될 일이 있다면 불편한 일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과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불편한 일도 생길 수도 있고, 괜히 없어도 될 일 속상할 수도 있고 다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십니다. 때로는 내가 내 시간을 내고 이렇게 헌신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만 보면 야, 뭐 별로 도움 안 되네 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육신적인 눈으로만 보는 거예요. 딱 눈에만 보이는 그것을만 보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 뭐라 했습니까? 일꾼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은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받은 자가 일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청지기 임명 받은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받은 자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일꾼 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미 은혜를 한 보따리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일꾼으로 부르시는 거고 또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어, 정말로 불신자 집에, 정말로 하나님 믿을 수 없는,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그런 우상숭배 집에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고 구원도 받을 뿐만 아니라 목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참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하죠. 여러분, 장로님이 아무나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받은 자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청지기, 각 청지기로 임명받고 또 집사로 세워지고 뭐 각 직분과 각 역할들로 세워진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은 것이에요. 그리고 그 주신 선물 속에서 일꾼으로 세워져서 그 청지기, 그 직분을, 그 일꾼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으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일꾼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일꾼은 따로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저 십자가 우편의 강도로 구원받은 그 사람도 은혜 받은 거지요. 그러나 그가 받지 못한 은혜가 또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 사람은 못 받았다는 거잖아요. 일꾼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따로 있습니다. 지난 작년의 마지막대로 말씀대로 일꾼에게는 하나님 주신 서, 어, 말씀이 따로 있다고 했듯이 말씀도 따로 주시고 은혜를 따로 주시고 다른 은혜와 특별한 비밀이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어가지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때로는 속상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그때 주신 은혜가 따로 있다니까요. 여러분이 일꾼으로서 주님 앞에 부름받아서 그 일을 감당하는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게 주신 은혜가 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그 응답 받을 수 있는 계기가 없고 그리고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소위 말하면. 복음을 위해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으면서 내가 이 일에 충성되게 감당하기를 원합니다라고 여러분이 감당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미 주신 은혜 위에 또 다른 은혜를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은혜 충만하게 쓰임받는 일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는 일꾼에게는 임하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니까 다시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신 대로 내가 일꾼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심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된 겁니다. 일꾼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불러놓고 하나님께서 네가 알아서 해라고 하지 않는 거죠. 우리가 그것이 사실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이거 합니까? 또는 벅찹니다. 때로는 내가 정말로 어, 힘듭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역사하시는데요. 지금도요, 복음을 위해 역사하십니다. 세상을 살리고 구원하시는 이 복음을 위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위해서 동참하여 쓰임받는 일꾼에게는 하나님의 역사가 당연히 함께하게 되어 있는 거죠. 하나님 지금 역사하시는데 복음을 위해 역사하시는데 이 복음을 위해 동참한 일꾼에게는 당연히 하나, 그 인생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는 인생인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고 싶습니까? 여러분이 이 비밀을 아셔야 되죠. 하나님은 일꾼을 불러서 부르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그 일을 감당하려고 기도할 때, 그리고 그것 때문에 엎드릴 때, 그것 때문에 하나님 난 부족합니다 라고 구할 때 하나님 능력 주십니다. 그 능력이 우리 속에 영적인 데 능력이 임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의 육신적인 데 능력이 임합니다. 그 일을 감당하고 그 일에 쓰임받도록 하나님은 영육간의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지. 왜 하나님이 역사하실까요? 유 목사님 초창기 메시지 가운데 이런 메시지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금식 기도하고 사십 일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 이빠이 해가지고 그리고는 저 태종대 앞바다 가서 태종대 바다를 두고 태종대 바다야 갈라져라 라고 하면 갈라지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아멘 라고 하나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진짜 갈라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멘 소리가 아멘 몇 마디. 다시 진짜 물을게요. 진짜 갈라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린가 싶어서 눈치만 싹 보고요. 예, 그때 목사님이 나는 절대로 안 갈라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절대로 안 갈라진다는 거죠. 그, 그때 아니 목사님이 왜 저렇게 하냐? 이유가 뭐냐? 갈라져야 돼. 하나님이 갈라지게 할 이유가 없다는 거지. 아무리 우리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나가서 외쳤다고 그 갈라지 하나님이 갈라지게 할 이유가 뭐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셨지만은, 하나님이 요단물을 멈추게 하셨지만은, 그때는 정말로 이유가 있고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하실 이유가 있기에 그 능력이 임하는 거지요. 우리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 열심히 하고 있고 저 한강에 가서 갈라지게 하옵소서 기도한다고 되겠습니까? 안 갈라지지요. 왜 갈라져, 왜 갈라져야 되는데 건널려고요? 야, 양화대교 있지 않느냐? 가양대교 있지 않느냐? 그렇죠. 갈라, 하나님이 가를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정말로 갈라져야 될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은요, 지금도 홍해도 가르시고 요단강 멈추듯이 한강도 멈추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 삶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 역사하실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이유가 있는 비밀이 바로 뭡니까? 복음을 위하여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내게 왜 질병이 치유되어지고 우리의 삶에 우리의 업이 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하실 비밀이 왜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원하십니까? 내 업이나 우리 인생이나 우리 후대나 우리 사역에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가장 중요한 핵심인 복음을 위해, 그 복음을 위한 일꾼이 되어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고 거기에 헌신할 때 하나님은 우리 삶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거기에 치유도 있고 거기에 경제도 있고 거기에 우리 삶에 은혜와 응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아 정말 일꾼에게 또 일꾼이 그 사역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신구나. 여러분이 각 청지기로서 그리고 또 현장에서 또 복음을 위하여 내가 어떤 분야로 내가 헌신하면서 여러분이 그것 때문에 딱 말씀 듣고 붙들면 거기에 헌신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께 부름받아 쓰임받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딱 발견하는 순간 응답은 시작됩니다. 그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일꾼으로 부름받음에 자부심과 다짐이 있어야 돼요. 부르심을 받은 그 자부심과 다짐. 바울은 오늘 읽었던, 고백했던 그 고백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 복음 위에서 하나님 그 능력이 역사하신 대로 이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이제 일꾼이 되었노라, 이렇게 되었잖아요. 여기서 바울이 일꾼이 되었다고 자기가 그 일꾼이라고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지만은 그 은혜를 받은 자부심이 담긴 말이에요. 내가 이 은혜를 받은 여기에 내가 일꾼이 되었다. 그런 내가 네게 너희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일꾼은 내가 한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일꾼은 내가 내 능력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그런 일꾼이기에 여기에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자부심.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여러분을 청해가지고 청와대 수석, 무슨 수석이나 장관으로, 내각의 장관으로 세운다면 얼마나 최고의 영광이겠습니까? 그죠? 그거, 그거 되려고요. 청문회도 거치면서 예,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세워주십시오. 왜 그럽니까? 일단 통과하고 세워지면요, 얼마나 영광의 영광이고 정말로 뭐 어마어마한 거지요. 최고 영광으로 두고두고 생각하고 아마 뭐 우리 자녀의 자녀는요, 우리 할아버지는 예, 장관이셨다. 그렇게 될 정도로 가문의 영광이고 영광이지요.
근데 얼핏 보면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은요, 급료도 없고 연금도 없고, 그죠? 찬사도 없습니다. 그것만 있습니까? 때로는 욕도 먹고, 예, 때로는 여러 가지 마음고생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영원한 그날에 정말로 우리에게 인정을 받고 남을 수 있는 것은 뭘까요? 영원한 그날에 정말 여러분과 제게 하나님이 인정을 받고 남을 수 있는 건 뭘까요? 청와대 수석은 진짜 진짜 길어야 오 년입니다. 대통령과 함께 끝까지 가야 오 년이지. 그것만 있습니까? 마치고 나면요, 이거 뭐 감옥 가기 쉽고요. 예, 어디서 날아올지 모르는 칼이 있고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복음을 위하여 한 이 일꾼은요, 영원한 열매입니다. 여러분과 제게 영원한 열매예요. 진짜 자부심을 가져야 될 거예요. 아까 말했죠? 어, 그거 너무 영광이죠. 당연하죠. 뭐 대통령이 불러가지고 수석으로 세우고 했다면 얼마나 영광이겠습니까? 근데 그것하고 비교하시면 진짜 자부심을 가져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일꾼이라는 거죠. 여러분이 복음을 위하여 세워진 일꾼이라는 것이, 아, 원래 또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바울이 고백대로 내가 정말 은혜에 따라서 하나님 주신 능력 속에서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일꾼이 되었노라. 이러한 정말로 자부심과 감사와 그리고 사모함과 다짐의 고백이 여러분과 제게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꾼으로서 자부심을 가져야 되고, 자우, 사모함도 있어야 되고, 새로운 다짐도 가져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한 해 참 빨리 지난다고 했죠. 우리는 우리의 한 번밖에 없는 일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과 제게는요, 한 번이라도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던 전도운동 같은 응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 때처럼 우리 제목대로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고 전하는 초대교회 같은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과 제 삶이 또 우리 현장이 이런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러나 우리가 생각 없이 우리가 이 여기에 관심 없다면 우리 현장은 다 놓치는데, 근데 어쨌든 딱 미션으로 삼백 말씀 운동 하십시다 라고 하면서 주어지면서, 아, 우리 가운 모든 현장이 말씀 운동이 일어나도록, 그래서 새로운 다짐과 갱신을 하면서 시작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달라지는 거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초대교회에 삼천 제자가 일어난 이유가 뭡니까? 개인당 한 사람당 전부 다 거의 삼백 명에게 말씀을 전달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중에 약 한 삼십 명의 제자가 남아요. 그러면 삼십 명의 그 제자를 중심으로 말씀 운동을 펼치면서 삼천 제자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와 같이 여러분, 우리 이천십구 년 지나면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정말로 현장에서 내 현장에 말씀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내 현장이 복음을 위해서 있는 현장이 되게, 경제활동과 그냥 살아가는 삶에 있는 그런 현장이 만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가장 중요한 핵심인 복음을 위한 현장이 되게 하소서. 그것을 두고 우리가 마음을 담고 주님, 내 주변에 복음 전할 사람이 누굽니까? 주님, 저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도록 하나님 기도하면서 인도받게 하소서. 그러면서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한다면 하나님의 역사는 새롭게 달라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하나님, 내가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온전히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응답을 받아가는 축복된 우리 새로운 한 해 될 수 있도록 오늘 청지기로 임명받는 모든 분들과 또 임명받지 않지만 우리 현장에서는 이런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언약을 잡고 응답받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주신 이 말씀대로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주 앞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은혜를 주시고 구원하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이 복음을 위하여 가장 가치 있게 우리 한 번뿐인 일생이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더 나아가서 이 일을 감당하도록 능력을 주시면서 그 일에 쓰임받도록 우리 인생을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바울의 고백대로 우리가 이 마음과 또 이 다짐을 새롭게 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십구 년 동안의 귀한 일꾼들이 각 분야에 헌신하게 하신 감사드립니다. 저들의 수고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영원한 은혜와 응답으로 역사해 주시고 또 새롭게 세워진 일꾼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도록 은혜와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